자, 에이치엘비 삼 차 치료제로 어, 승인 준비를 어, 한다고 어, 이렇게 에, 암시를 했습니다. 자, 이제 모든 불확실성은 어, 다 끝이 났다, 이렇게 어, 저는 어, 좀 판단이 됩니다. 자, 이제 제이의 셀트리온 뭐 이런 부분은 일단 아닌 것 같고, 이제 항서제약을 넘을 어, 그런 시발점이 바로 오늘이다, 이렇게 어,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내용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소식 보시면 에이치엘비는 자회사 엘레바가 표적 항암제 리보세라닙의 글로벌 임상 삼 상을 종료한 뒤에 미국 에프디에이하고 가진 엔디에이 사전 회의 내용을 기록한 공식 문서를 받았다고 오늘 밝혔죠. 자, 에이치엘비는 이 문서 내용을 반영해서 엔디에이 절차를 본격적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회사 관계자는 이 회의록에는 리보세라닙의 엔디에이를 위한 세부 전략, 경쟁 약품과 비교 분석 자료 등이 포함되어 있어서 공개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이렇게 회의록은 어, 공개를 어, 하지 않습니다. 이런 어, 프리엔디에이 신청하고 나서 회의록을 어, 공개한 회사들은 어, 없죠. 자, 그래서 이 공개는 어, 이런 부분 때문에, 이런 이유 때문에 하지 않습니다. 에프디에이의 의견을 충실히 반영해서 빠르게 엔디에이 절차를 진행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이게 바로 프리엔디에이의 목적입니다. 에프디에이가 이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 가장 빠르게 어, 승인을 받을 수 있다. 어, 승인, <clears throat> 승인을 받는 데 있어서 유리하다. 이런 부분에 대한 조언을 해주는 그런 회의가 프리엔디에이 회의다 라고 보면 됩니다. 자, 엔디에이에 필요한 자료는 아주 방대하죠. 초기 연구 결과부터 독성, 약리 등 비임상 결과, 모든 임상 결과 등은 물론 생산시설 관련 자료 씨엠씨까지 준비를 다 해야 됩니다. 자, 전복환 사장은 가장 많은 시간이 걸리는 씨엠씨는 시간 줄이기 위해서 글로벌 의약품 제조사를 통해서 원료 의약품과 최종 제품에 대한 자료를 착실히 준비하고 있다. 어, 순리대로 잘 진행이 되고 있다는 얘기죠. 서류 준비하는 데만 수개월이 걸릴 전망이다. 그래서 어, 내년 삼월 또는 사월쯤에 에프디에이 어, 승인 신청을 어, 이제 진행을 어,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나오죠. 에이치엘비는 내년 상반기 엔디에이를 완료할 계획이다. 회사 관계자는 리보세라닙은 아직 치료제가 없는 위암 삼 차 치료제이기 때문에 딱 나왔죠. 자, 이게 암시라고 보면 됩니다. 자, 회사 관계자는 아직 치료제가 없는 위암 삼 차 치료제이기 때문에 에프디에이로부터 희귀의약품으로 어, 지정돼서 심사 시간이 육 개월로 단축된다면서 내년 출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다. 자, 이 정도 했으면 회사에서 해줄 거는 다 해줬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더 이상 어, 뭐 알고 싶지도 않다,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그 내용이 이 피에프에스 값이 어떻고 뭐 어, 경쟁 약품은 어, 어떻고 이런 부분은 사실 그 전에 어, 데이터가 다 나와 있죠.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런 데이터는. 자, 그런 데이터들은 나와 있는데 전략적인 부분하고 어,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굳이 이, 밝힐 이유는 이, 없는 부분이죠. 자, 그런 부분이고 지금 중요한 거는 방향성을 가장 빠른 시간 내에 회사에서 어, 방향성에 대해서 공지하겠다라고 했죠. 정말 이보다 더 빠르게 방향성을 어, 공지를 할 수 있을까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방향성 나왔죠. 이 삼 차냐 사 차냐 방향성, 어, 이렇게 한국 경제에 이렇게 암시를 줬습니다. 자, 이제 공매 세력들이 공격할 게 하나도 없어져 버렸죠. 자, 이제 이렇게 돼버리면 승인 가능성이 이 거의 백 퍼센트에 육박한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지금, 어, 에스모에서 베스트 논문상을 받았죠. 어, 삼천구백사 개 중에, 어, 세 개, 삼 대장이 뽑혔는데, 어, 그 중에 리보세라닙이 뽑혔습니다. 자, 그런, 어, 베스트 논문상을 받은 약물 중에서 어떠한 방식으로든, 어, 시판이 되지 않은 약물은 아직까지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죠. 거의 다, 어, 승인을 받고, 어, 판매 승인을 받고, 어, 판매를, 어, 진행을 했다. 이런 부분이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런 부분에 네오파마에서 달려와서, 어, 리보세라닙이, 어, 정말 최고 중에 최고다. 그러면서 우리하고 같이 하자. 이런 얘기까지 한 부분이죠. 거기에 지금 뭐 이 공매 세력들이 계속 뭐 이렇게 이야기했던 게 삼, 사 차면은 어떠네 어쩌네 뭐 이런 얘기 있었죠. 자, 그런 부분 그냥 뭐 회의록 나오자마자 그날 바로 지금 공지를 한 거죠. 회의록이 이십사 일까지니까 미국 시간으로 오늘이죠. 자, 오늘 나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대응을 했습니다. 자, 이제 위암 삼 차, 사 차 동시 승인 날 가능성이 정말로 많이 높아졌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완전히 어, 박차를 어, 가하고 어, 모든 역량을 쏟아붓겠죠. 자, 이런 상황이고, 자, 시간 외에서도 조금 올라가고 있죠. 뭐 이거 근데 별로 신경 어, 쓸 필요 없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별로 신경 쓸 필요 없고, 오늘 어, 외국인하고 기관이 만 이천 주, 만 사천 주 정도 어, 들어왔죠. 오늘 대부분이 어, 이렇게 많이 들어왔을 겁니다. 지금 헬릭스미스도 십만 주, 삼만 주 정도 들어왔죠. 어, 알테오젠도 외국인이 들어왔죠. 오늘 외국인들이 이 많이 들어왔고 기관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런 부분이 이제 제약바이오 쪽에 좀 많이 들어온 부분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인데, 자, 생명과학도 외인기가 좀 들어왔죠. 자, 에이치엘비는 이제 어, 삼 차라는 부분이 어, 저렇게 예, 암시적으로 아니면 어, 실제로 뭐 회사 관계자가 저렇게 얘기했으니까 삼 차로 어, 그리고 사 차로 둘 다 어, 승인 신청에 박차를 가할 어, 가능성이 어, 아주 크게 어, 딱 조건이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 공매 세력들은 정말로 큰일이 나게 생겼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공매 세력들 이제 더 이상 어떻게 하기가 정말로 쉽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제 돈으로 좀 밀 수 있는 부분도 결국은 밀어서 떨어뜨린다고 해도 수량이 늘어나는 거죠. 그런데 지금 가치가 또 한 단계 레벨업이 된 겁니다. 지금 회의록이 나오면서 삼 차 치료제로서 이제 방향성이 결정이 됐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 회사가 원하는 그런 방향으로 완전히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내일은 어, 이사회 회의를 하, 하겠죠. 엘리바. 자, 그러고 이십칠 일이면 어, 드디어 엘리바하고 어, 합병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 정도 되면은 늦어도 어, 그 다음 주쯤 되면, 빠르면 이십구 일쯤에 나올 수도 있겠죠. 이십팔 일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조금 늦어진다면 십이월 초가 되겠죠. 자, 이때 되면은 네오파마하고 엘리바하고 오십 대 오십으로 유에이이에 사무실을 설립을 하게 되죠. 자, 그런 부분까지 이제 현실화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셀트리온을 어, 보는 것보다는 이제 항서제약 쪽을 어, 바라볼 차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이 지금 어, 바이오시밀러 아주 큰 성공을 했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제약 바이오 기업 중에는 지금 어, 최고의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어, 잘 나가고 있죠. 시총이 이제 뭐 이십육 조에서 삼십 조 뭐 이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죠. 항서제약이 중국 판권만 가지고 지금 어, 상당히 매출이 어, 매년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시가총액이 어, 항서제약도 처음에는 이 이천십사 년 전까지만 해도 바이오시밀러만 하는 어, 그런 회사였죠. 그러나 리보세라닙을 딱 가져오면서 어, 글로벌, 글로벌이 아니죠. 중국 내에서 어, 항암 신약 회사로 어, 탈바꿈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기업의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갔죠. 어, 지금 전 세계 판권을 가진 에이치엘비가 이제 어, 정말로 방향성이 완전히 정해진 상태로 어, 이제 본격적인 이 본게임이 들어가는 어, 그런 어, 역사적인 날이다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이제 아, 제대로 알을 어, 품기 시작했다. 어, 이렇게 좀 볼 수 어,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 공매 세력들은 지금 상당히 이제 정말로 어, 위기감을 느낄 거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각종 이제 뭐 여러 가지 또 돈으로 찍어 누르고 하겠지만 결국은 돈으로 찍어 누르는 부분은 결국 공매량이 수량이 늘어나는 거죠. 어, 늘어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가치는 점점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결국은 어, 향후에 어, 정말로 어, 주가가 우주로 어, 치솟아 올라가는데 엄청난 이 에너지원이 어, 될 가능성이 정말로 많이 높아졌다. 이렇게 어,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어, 우리나라 제약바이오의 어, 최고봉이 에이치엘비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높아진 그런 어, 날이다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불확실성이 또 하나 해소되면서 아주 큰 호재가 어, 지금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런 호재에 주가가 반응 안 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 있죠. 그거 전부 다 무시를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어, 반응을 안 하는 척 하면서 찍어 어, 누르다가 결국은 이거는 정말로 큰 어, 이슈라고 봐야 됩니다. 큰, 정말 큰 방향성이 지금 결정이 된 거죠. 이제 언제 갑자기 상한가 들어간다고 해도 이상할 게 하나도 없는 어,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죠. 주가를 뭐 끌어내리든 어, 끌어올리든 그런 부분 크게 동요될 필요는 없없는 어, 그런 결과치가 어, 그런 회의로 결과가 어, 나왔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어, 이제 계속 제가 뭐 강조하고 있지만 에이치엘비는 정말로 황금알을 낳는 이런 거위가 될 가능성이 정말로 큽니다. 나중에는 황금알 낳다가 핑크 다이아를 그냥 팍 놔버릴 겁니다. 분명히 핑크 다이아 이제 탁 놓으면 그거 딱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거위 이제 니 가져라 이러면서 팔고 나오면 되겠죠. 그때쯤 되면은 뭐 본인이 생각하는 그런 시총을 머릿속에 그려놓고 계속 시각화하는 게 아주 좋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상당히 좋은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